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예레미야 애가 일 장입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요절은 십팔 절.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너희 모든 백성들아, 내 말을 듣고 내 근심을 볼지어다. 나의 처녀와 소년들이 사로잡혀 갔도다. 일 장의 중심점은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하는 데 있습니다. 이는 추호도 훼손할 수 없는 성경 전체의 대명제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루살렘이 심판을 당한 처참한 현장을 바라보면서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하고 십팔 절 고백하는 것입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말하는가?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함으로 불결한 자같이 되니 팔 절, 즉 창녀같이 된 그들을 심판하셨다는 것은 의로움을 나타내신 행사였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의로우신 여호와의 영광은 떠나실 수밖에 없습니다. 육 절. 그런데 선지자는 하나님을 의로우신 하나님으로만 고백하고 있지 아니합니다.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시다 하고 삼 장 이십이 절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애가서의 주제도 두 가지인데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입니다. 이를 믿기에 애가를 부르면서도 오히려 소망이 있다 하고 삼 장 이십일 절 소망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먼저는 의로우신 하나님의 진노를 십이 절 말해줘야 합니다. 이를 세 단원으로 나눠 상고하겠습니다. 첫째 단원 일 절에서 십일 절 시온의 영광이 떠나가며, 둘째 단원 십이 절에서 십칠 절 죄에 대하여 진노하시는 여호와, 셋째 단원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나의 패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첫째 단원 일 절에서 십일 절 시온의 영광이 떠나가며 처녀 시온의 모든 영광이 떠나가며 저의 목백은 꼴을 찾지 못한 사슴이 쫓는 자 앞에서 힘없이 달림 같도다. 육 절. 일. 첫째 단원의 중심점은 시온의 영광이 떠나갔다는 데 있습니다. 이는 중요한 깨달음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황폐한 예루살렘, 불에 탄 성전, 포로로 끌려간 백성들, 남아있는 자들의 참상 등 표면적인 일들일 것입니다. 이는 이스라엘 역사상 전대미문의 일입니다. 그런데 육에 속한 자는 이런 물리적인 것들만 보지만 선지자의 눈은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간 것을 보고 애통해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육신의 죽음보다 더욱 비참한 것은 영적인 죽음이기 때문입니다. 이 에스겔 선지자에게 보여주신 골짜기에 뼈가 심이 많고 아주 말랐더라 한 에스겔 삼십칠 장 이 절. 그렇게 한 것이 무엇에 대한 상징인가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서 슬프다 이 성이여, 본래는 거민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히 앉았는고. 본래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 같고 본래는 열방 중에 공주되었던 자가 이제는 조공 드리는 자가 되었도다. 밤새도록 애곡하니 눈물이 뺨에 흐르며 사랑하던 자 중에 위로하는 자가 없고 친구도 다 배반하여 원수가 되었도다 하고 일 절 이 절 초상집처럼 애곡하는 것입니다. 삼. 일 절에는 공주와 과부가 대조되어, 대조가 되어 있는데 선지자는 공주 같던 이스라엘이 이제는 자식과 남편을 잃은 과부와 같이 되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시온의 도로가 처량하며 절기에 나아가는 사람이 없음이로다 하고 사 절 절기를 말씀하는데 삼 대 절기 때에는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온 나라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이는 명절이었습니다. 그런데 시온의 영광이 떠나간 이제는 성회를 모아 내 소년들을 부수시며 처녀 유다를 술틀에 밟으셨다다 합니다. 십오 절 바벨론 군사들이 몰려와서 짓밟는 것이 마치 절기날과 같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잔치집이 초상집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잔치집이 초상집이 됨. 일. 시온의 영광이 떠나고 난 이제는 대적이 손을 펴서 보물을 빼앗았나이다. 주께서 이미 이방인을 금하여 주의 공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셨사오나 저희가 성소에 들어간 것을 예루살렘이 보았나이다 합니다. 십 절. 거룩한 성전이 바벨론의 군사들에게 짓밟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가 이방인의 때가 시작되는 시점이요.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사 절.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계시록 십사 장 팔 절라고 할 때가 이방인의 때가 끝나는 때입니다. 시온의 영광이 떠난 건물은 더 이상 거룩한 성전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이. 저의 대적이 머리가 되고 저의 원수가 형통함은 저의 죄가 많음으로 여호와께서 곤고케 하셨음이라. 어린 자녀들이 대적에게 사로잡혔도다 합니다. 오 절. 대적이 머리가 되었다고 말씀하는데 시온의 영광이 떠난다는 것은 머리, 즉 통치자가 바뀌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전에는 하나님이 머리가 되셔서 통치하셨으나 이제는 떠나시고 저들을 대적에게 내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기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겠다 하시면서 그러나 만일 하나님의 규례를 떠나면 대적이 머리가 되고 너는 꼬리가 될 것이라 하고 신명기 이십팔 장 십삼 절 사십사 절 경고하셨는데 슬프게도 경고대로 되고 만 것입니다. 삼. 시온의 영광이 떠나간 후에야 예루살렘이 환난과 군박을 당하는 날에 옛날의 모든 즐거움을 생각하며 백성이 대적의 손에 빠지나 돕는 자가 없고 대적은 보고 그 황적함을 비웃도다 하고 칠 절 옛날의 모든 즐거움, 즉 하나님의 품에 안겨 있었을 때 행복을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집을 떠난 탕자가 그러했을 것입니다. 사. 시온의 모든 영광이 떠나간 후에는 저의 목백은 꼴을 찾지 못한 사슴이 쫓는 자 앞에서 힘없이 달림 같도다 합니다. 육 절. 이는 시편 이십삼 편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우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이 절 라고 한 행복한 시절과는 반대되는 처량한 신세가 되는, 된 것입니다. 영광이 떠난 후의 비참함. 일. 그러면 어찌하여 처녀 시온의 모든 영광이 떠나게 되었는가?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함으로 불결한 자 같이 되니 전에 높이던 모든 자가 그 적신을 보고 업신여기며 저가 탄식하며 물러가도다 합니다. 팔 절. 원인은 저희 죄가 많음으로 오 절 크게 범죄함으로 라고 팔 절 말씀함입니다. 이 점에서 유념해야 할 점은 저들의 치명적인 범죄가 윤리적인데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불결한 자 같이 되었다는 것은 음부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그 적신, 즉 벌거벗은 몸을 보고 업신여긴다 하는 것입니다. 이 점이 저의 더러움이 그 치마에 있으나 한 구 절 상반절 묘사에 나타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음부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시온의 모든 영광이 떠나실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 예레미야 선지자로 말씀하시기를 내게 배역한 이스라엘이 간음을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를 내어 쫓고 이혼소까지 주었으되 그 패역한 자매 유다가 두려워 아니하고 자기도 가서 행음함을 내가 보았노라 하십니다. 예레미야 삼 장 팔 절. 즉 북이스라엘이 우상숭배를 하다가 앗수르로 추방을 당했는데 이를 보면서도 남쪽 유다도 행음, 즉 다른 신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삼. 시온의 영광이 떠나게 되는 치명적인 죄가 무엇인가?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그들이 메시아 언약을 버린 반역죄였던 것입니다. 왜 우상을 숭배했는가? 그 이유를 예레미야 사십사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에서 자신들의 입으로 말합니다. 한마디로 물질 축복을 예레미야 사십사 장 십칠 절 추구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착각해서는 아니 될 점은 메시아 언약을 버렸다는 것이 하나님께 제사 즉 예배를 드리지 않았다는 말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들은, 그들은 부지런히 제물을 드렸습니다. 이사야 일 장 십일 절. 그러면서 우상도 숭배하는 혼합 종교가 되었던 것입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삼십삼 절. 이제도 복음을 떠났으면서도 하나님께 부지런히 예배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 점이 현대교회의 큰 경종이 됩니다. 이런 맥락에서 보면 시온의 영광이 현대교회에서 떠나신 것은 아닌가 하는 위기감이 들지는 않습니까? 둘째 단원 십이 절에서 십칠 절. 죄에 대하여 진노하시는 여호와. 무릇 지나가는 자여 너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내게 임한 근심 같은 근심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진노하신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십이 절. <clears throat> 일. 둘째 단원의 중심점은 진노하시는 여호와에 있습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으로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알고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는 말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사랑과 함께 진노하시는 하나님을 전해 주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만일 하나님에게 진노가 없다면 사랑도 없는 것이며 무의미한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어떤 형제가 자매를 사랑한다면 그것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랑에 진실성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는가? 하나님의 사랑의 진실성이 진노로 표출이 되는 것입니다. 편재한 애인에 대한 분노가 없다면 그것은 처음부터 사랑하지 않았다는 것이 됩니다. 이. 이 점을 아가에서는 너는 나를 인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투기는 음부같이 잔혹하며 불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합니다. 아가서 팔 장 육 절. 우리는 지옥 불과 같으니라 하고 말할 것으로 예상하나 여호와의 불과 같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을 불같이 뜨겁게 사랑하십니다. 그리하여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한대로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내어 주셔, 주셨습니다. 그런데 동전의 양면처럼 사랑 뒷면에는 불같은 진노가 있음을 망각해서는 아니 됩니다. 삼. 어찌하여 복음이 필요한가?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어디에 진노가 나타나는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치 않음과 불의에 대해서 하늘로조차 나타나나니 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팔 절. 억만 가지 죄가 있다 해도 크게는 경건치 아니함과 불의입니다. 경건치 아니함은 하나님과의 관계성의 죄요, 불의는 이웃과의 관계성의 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대한 경건치 아니함이 범죄입니다. 애가에는 진노가 열 번, 분과 노가 열 번 정도 나옵니다. 그러므로 죄에 대한 진노는 무자비한 것이 아니라 의로우신 행위입니다. 사. 그런데 십이 절 안에는 중대한 구분이 나타납니다. 그것은 온 나라와 백성이 징벌을 당하는 중에 무릇 지나가는 자여 한 지나가는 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를 향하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내게 임한 근심 같은 근심이 있는가 하고 묻고 있습니다. 십이 절 중반절. 교회 내에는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즐거워하나니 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육 절의 지체들이 있는가 하면 지나가는 자와 같은 타인도 있는 것입니다. 광야교회도 이스라엘 중에 섞여 사는 무리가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하고 민수기 십일 장 사 절 섞여 사는 무리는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현대교회 체질이 더 그러한 것은 아닌가 하는 우려를 하게 됩니다.
이런 모임은 어떤 단체는 될지라도 교회는 아니기 때문입니다. 무릇 지나가는 자여. 일. 무릇 지나가는 자여 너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하고 묻고 있는데 무슨 관계를 묻고 있는가? 내게 임한 근심이 너에게는 상관이 없느냐는 것입니다. 이 구절은 삼 장 일 절에서 여호와의 노하신 매로 인하여 고난 당한 자는 내로라 하는 고백과 날카롭게 대조되어 있습니다. 아, 선지자는 예루살렘의 멸망, 성전이 불에 탐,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간 이 고난이 자신이 여호와께 매를 맞는, 매를 맞은 고난으로 고백하고 있는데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이러한 고백적인 아픔이 있는가 하고 자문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한 지교 안에서 시련을 당하는 형제에 대하여 우리는 지나가는 자에 불과하지 않았던가? 이 그러면 지나가는 자란 이들이 누구들인가? 이의 빛을 비춰주는 말씀이 예레미야 이십사 장에 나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무화과 두 광주리를 보여줍니다. 그런데 한 광주리에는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가 있고 한 광주리에는 악하여 먹을 수 없는 극히 악한 무화과가 있더라 합니다. 이는 바벨론으로 포로되어 간 자와 예루살렘의 남은 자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누가 악하여 먹을 수 없는 무화과로 여겨지십니까? 하나님께서는 갈대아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보아 좋게 할 것이라 하십니다. 예레미야 이십사 장 이 절 오 절. 왜냐하면 남은 자들은 생각하기를 포로로 끌려간 자들은 하나님께 징벌을 받아서 그런 것이고 자신들은 죄가 없는 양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나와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는 무릇 지나가는 자들이었던 것입니다. 삼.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에서 진술하는 고-, 슬픔과 고통이 어떠한가를 보십시오. 기억, 위에서부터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시고 내 발 앞에 그물을 베푸사 나로 물러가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고적하여 곤비케 하셨도다. 십삼 절. 니은, 내 죄악의 멍에를 그 손으로 묶고 얽어 내 목에 올리사 내 힘을 피곤케 하셨으며 내가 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주께서 나를 붙이셨도다. 십사 절. 디귿, 주께서 내 지경한 모든 용사를 없는 것 같이 여기시고 성회를 모아 내 소년들을 부수시며 처녀의 달을 술틀에 밟으셨도다 합니다. 십오 절. 사. 술틀에 밟으셨다는 것은 본래는 포도를 수확하는 축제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래서 성회로 모아라 표현한 것입니다. 십오 절 중반절. 그런데 그 틀에 던져지는 것이 포도가 아니라 반역한 자들이라면 어떻게 되겠는가? 두려운 심판이 되는 것입니다. 이방인이 아니라 선민 이스라엘을 이렇게 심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종말에도 있을 것을 계시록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너의 이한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합니다. 계시록 십사 장 십구 절. 하나님은 내 성소에서 시작할지니라 말씀하시고 에스겔 구 장 육 절. 신약성경은 하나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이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얻으면 경건치 아니한 자와 죄인이 어디 서리요 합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 오. 이를 인하여 내가 우니 내 눈에 눈물, 눈물이 물같이 흐르며 나를 위하여 내 영을 소송시킬 자가 멀리 떠났음이로다. 원수들이 이김에 내 자녀들이 외롭도다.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사면에 있는 자를 명하여 야곱의 대적이 되게 하셨으니 예루살렘은 저희 가운데 불결한 자 같도다 합니다. 십육 절 십칠 절. 이것이 죄에 대하여 진노하시는 여호와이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대하면서도 우리들은 무릇 지나가는 자같이 남의 이야기로 여기고 있지는 아니합니까? 셋째 단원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나의 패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여호와여 돌아보옵소서. 내가 환난 중에서 마음이 괴롭고 마음이 번뇌하오니 나의 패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밖으로는 칼에 살육이 있고 집에는 사망 같은 것이 있나이다. 이십 절 일. 셋째 단원의 중심점은 선지자가 나의 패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하고 자백하는 데 있습니다. 여기서 우선적으로 주목해야 할 점은 인칭 대명사의 변화입니다. 첫째 단원에서는 슬프다 이성이여 일 절, 유다는 환난과 많은 수고로 인하여 사로잡혀갔도다 삼 절, 저의 대적이 머리가 되고 저의 원수가 형통함은 저의 죄가 많음으로 하고 오 절, 삼 인칭으로 말하던 선지자가 십이 절부터는 내게 임한 근심 십이 절, 내 죄악 십사 절, 나의 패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하고 이십 절, 모든 책임이 자신에게 있고 모든 진노가 자신에게 임한 양 일 인칭으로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열, 열한 절 안에는 나 또는 내라는 말이 무려 서른여섯 번이나 등장합니다. 왜 이렇게 하고 있을까? 무릇 지나가는 자여한 십이 절 상반절 제삼 자 같은 자들을 생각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삼 장에 가서 심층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그런데 본 단원의 핵심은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고 십팔 절 상반절 고백하는 데 있습니다. 이는 셋째 단원만이 아니라 애가서 전체로 보아도, 보아도 중심이 되고 신구약 성경의 중추적인 대명제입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너희 모든 백성들아 내 말을 듣고 내 근심을 볼지어다. 나의 처녀와 소년들이 사로잡혀 갔도다 하고 십팔 절 자신들을 징벌하신 하나님이 의로우시다 말합니다. 선지자는 내가 우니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흐름이여 하면서도 십육 절 상반절 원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울면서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어미를 아는 경건한 자의 고백입니다. 삼. 예레미야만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바벨론으로 포로되어 간 다니엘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행하시는 모든 일이 공의로우시다고 고백합니다. 그리하여 주의 공의는 주께로 돌아가고 수욕은 우리 얼굴로 돌아옴이 오늘날과 같다고 다니엘 구 장 십사 절 칠 절 인정합니다. 만일 반역한 저들에게 수욕을 돌아가게 하지 않으셨다면 공의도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못했을 것이라는 뜻입니다. 에스라서에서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의롭도소이다 하고 에스라 구 장 십오 절 느헤미야에서도 그러나 우리의 당한 모든 일에 주는 공의로우시니 우리는 악을 행하였사오나 주는 진실이 행하셨음이니이다 합니다. 느헤미야 구 장 삼십삼 절. 제가 하나님의 의를 강조하는 의도가 어디에 있는지 짐작하셨습니까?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일. 하나님의 의로우심 공의가 최대로 나타난 때가 언제인가를 말씀하기 위해서입니다. 그것은 우리 대신 자기 아들을 십자가의 대속제물로 내어주실 때였습니다. 우리 주님은 힘이 모자라서 또는 무저항주의자였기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 아닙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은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는가? 곧 이때에 자기 아들을 화목제물로 내어주셨을 때에 자기의 의로 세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니라 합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육 절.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손상하면서 행해 주신 비공식적인 일이 절대로 아니었습니다. 기억, 하나님도 의로우시고 니은 예수 믿는 우리도 의롭다고 여겨주실 수 있는 정정당당한 공의로 해 주신 것입니다. 시편 백십일 편은 이를 찬양하는 시입니다. 그 손의 행사는 진실과 공의며 그 법도는 다 확실하니 영원 무궁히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 바로다. 여호와께서 그 백성에게 구속을 베푸시며 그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도다.
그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시편 백십일 편 칠 절에서 구 절. 삼. 이렇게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무엇을 깨닫게 되는가? 이 복음을 받지 아니하는 자들과 망각하는 자들과 증거하지 않는 자들과 보수하지 않는 자들과 변질시키는 자들에게 임할 하나님의 진노가 어떠하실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성경에는 진노, 분노, 분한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무엇에 대한 분한일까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요한일서 사 장 구 절. 이처럼 극대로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배신한 곳에 하나님의 분한은 최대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 다시 상기시킵니다만 이스라엘이 이런 분노를 사게 된 치명적인 죄는 나의 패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한 이십 절 반역죄, 즉 메시아 언약을 망각한 죄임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 은혜, 긍휼, 자비, 인내, 용서 등이 최대로 나타내신 사건이 십자가임을 인정하는 자라면 하나님의 진노, 분노, 분한이 최대로 어디에 임하게 될 것은 불문가지인 것입니다. 나아가 아들이신 주님께서 하나님을 최대로 영화롭게 해드린 일이 무엇이며 그렇다면 그의 증인된 우리가 삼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최대의 일이 무엇인가도 분명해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십자가를 자랑하는 일입니다. 오. 이를 알았기에 저희 모든 악을 주 앞에 나타내시고 나의 모든 죄악을 인하여 내게 행하신 것 같이 저희에게 행하옵소서 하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무슨 뜻인가? 바벨론을 들어서 패역한 이스라엘을 심판하신 하나님의 공의가 바벨론도 심판하실 것을 믿는다는 뜻입니다. 바벨론만이 아니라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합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육. 이제 묵상해 보겠습니다. 기역. 물리적인 비극보다 더욱 비참한 것이 무엇인지. 니은. 하나님의 최대 사랑과 최대 분한에 대해서. 디귿. 인칭 대명사의 변화에 대해서.